말똥 지나서.
저 엄마 있다.
<laughs> 맞네. 이제 여유를 찾았구나.
마스크 살짝만 벗고 사진 한번 찍고 다시 갈까요?
아, 갈까요? 아, 마스크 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?
네, 깔짝게. 약간 감기기가 있어서.
그러면 엄마 보고 이제 괜찮으니까 사진 한번 찍을게요.
잘 타네.
하온이 잘 타지요.
와, 재밌어요. 엄마 사진 하나 찍어줄게.
어, 엄마 보세요.
엄마 보세요.
이게
찰칵.
네, 가세요. <laughs> 하온이 안녕.
가세요. 자, 가자. 하온이 안녕.
오늘 저도 많이 받아야 되겠어. 씩씩해졌네.
네, 많이 씩씩해졌어요.
어제 엄청 따뜻했거든요.
그죠? 오늘 갑자기.
네, 바람 때문에.